음주운전을 하다 사고를 내고 도망가던 차량이 시민들의 추격 끝에 붙잡혔다는 소식 어제 뉴스를 통해 전해드렸는데요. 그런데 차량을 추격하는 과정에서 시민들이 입은 피해는 막심한데 보상받을 방법은 없다고 합니다. 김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소형 승용차 한 대가 비틀거리며 가자 다른 차 한 대가 앞을 막아섭니다. 도망가려 후진을 해보지만 뒤따라온 차량에 부딪히고 결국 차량 네 대에 사방이 가로막힌 운전자. 음주 상태로 심야에 질주를 했던 사십 대 여성 운전자는 그제서야 멈춰섰습니다. 이 여성이 추격한 시민들을 따돌리기 위해 중앙선을 넘나들고 불법 유턴을 하며 달린 거리만 삼 점 오 킬로미터. 아파트와 상가가 밀집한 지역에서 신호등이 있는 대형 교차로만 열세 개를 통과했고 사방에서 차량이 진입하는 로타리 두 개를 고개하듯 지나간 겁니다. 추격에 나선 시민들이 없었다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한 상황. 수상한 움직임에 발벗고 나선 시민의식이 빛난 순간이었습니다.
그 차량이 노래소리가 엄청 크게 틀어놓고 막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요. 이제 그 여자가 신호위반을 하고 갑자기 막 난폭운전이 엄청 심해진 거예요.
제가 이쪽으로 세우라고 계속 신호를 보내도 세우지도 않고 그냥 그냥 뭐 사람 그냥 뭐 칠거 칠거 마냥 그냥 그냥 달리면 아 막 어떻게든 막을 거 아니에요. 사람은 살려고 갈 거 아니에요.
대형 사고를 막은 시민들의 피해는 막심합니다. 차체가 부서져 내부가 훤히 보일 정도로 망가지는 등 피해를 입은 차량만 석 대에 수리비만 대략 이천만 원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대형 사고를 막은 시민들이 보상을 받을 방법은 사실상 없습니다. 현행법상 구조 행위를 하다 피해를 입은 경우는 보상이 가능하지만 범죄의 경우 의사상자, 즉 의로운 일을 하다 숨지거나 부상을 입은 경우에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고치거나 보험금을 청구해야 하는 번거로운 일만 시민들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이번 사건의 경우에는 그 추적자가 다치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의사상자에 해당 안 돼서 아무런 보상도 못 받는데 입법의 미비로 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개선 필요해 보입니다.
한편 경찰은 추격에 나섰던 시민들에게 감사장과 신고 포상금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하은입니다.